안녕하세요. 신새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자, 디센트럴랜드 5일 만에 80% 상승 돌파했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FTX급락 이전의 가격대를 돌파하고 900원대를 넘어섰네요. 제가 이틀 전에 촬영했을 때 영상을 보실게요. 자, 2023년에 메타버스 전망 핵심 안에 디센트럴랜드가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요. 이때 558원, 그리고 샌드박스는 700원이었습니다. 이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, 현재는 이 디센트럴랜드가 살짝 더 높은 가격으로 올라섰죠. 자, 샌드박스 또한 상승 흐름인데, 하지만 샌드박스 또한 계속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FTX 이전 가격으로 회귀할까 주목하고 있습니다. 자, 이틀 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디센트럴랜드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또 진입을 하셔서 수익으로 연결을 하셨는데요. 자, 본격적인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디센트럴랜드 다시 한번 간략하게 보자면, 자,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가상현실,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고요. 그리고 이 smart contract로 만들어진 NFT입니다. 그리고 가상토지 거래를 시작으로 이 NFT marketplace를 활발하게 운영하는, 확장해 나가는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해 나가고 있는데요. 자, 여러분, 이 메타버스 작년, 재작년 코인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인데 기대감이 엄청나게 컸던 만큼 이 관련 종목들, 뭐 샌드박스, 보라 엄청나게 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었죠. 거기에다가 이제 또 작년에는 악재까지 좀 겹쳐서 쭉쭉 바닥권까지 갔습니다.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모든 주가의 상승은 모든 산업의 이 기대감에서 비롯되어 상승을 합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막 그 설레임, 기대감으로 그 감정이 증폭되잖아요. 그런 기대감들이 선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쭉쭉 상승을 하는 겁니다. 사실 이 메타버스에 대한 지나친 기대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죠. 이 기대감에 대한 우려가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아직도 이 메타버스, 이 NFT에 대한 기대감과 시도는 2023년에도 여전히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개인도 기업도 마찬가지예요. 다양한 기업이 메타버스 관련 기술력을 선보이면서 기대감을 다시 키울 계기가 될 전망이다. 지금 현재 주가가 그거를 반증을 해주고 있고요. 정말 많은 행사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정부에서도 이 메타버스 생태계 육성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메타버스 서울 오세훈 시장이 본격적으로 이 메타버스 서울 플랫폼을 시작을 했다 기사가 나왔고요. 자, 해외 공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해외 공시에서도 하루가 멀다 하게 이 메타버스 관련한 이런 호재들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실질적으로 2023년에는 이 개인과 기업이 이 메타버스의 실질적인 적용이 시작되고 있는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로 보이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또 이 FTX 사태에 대한 불안감이 좀 진정이 되고 그 플러스로 기대감 오르면서 상승을 해 나갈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전에도 그랬지만 이 NFT 관련 코인들 한번 상승하면 되게 폭발적으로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이더리움 기반 수혜주들도 힘을 얻어서 번갈아 가면서 상승하는 이 장에서 이 디센트럴랜드와 이런 샌드박스, 이 상승은 사실 예견되었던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 작년엔 악재로 힘들어서 수익을 내시기 어려웠지만 2023년 들어서 손실 복구, 원금 회복은 다들 하셨나요? 자, 오늘도 여러 수익 정말 연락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작년에 힘들었던 만큼 많은 분들에게 이 기회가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디센트럴랜드 또한 제가 현물로 타점 공유를 해드렸었어요. 제가 어제는 질리카를 또 현물로 비중 정해서 급등 추천을 드렸고요. 따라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셨습니다. 자, 뭐 9%, 뭐 11%, 20%, 9%, 4%, 6%, 뭐 46%, 121%, 23%. 연말보다는 이 평균 수익이 15%에서 20% 이상으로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이 최근 며칠 사이에 이 솔라나도 굉장한 상승을 했었잖아요. 여기서는 제 수익을 좀 보여드리면 어제 솔라나가 75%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최근에 급등 나온 종목들 이 공유해드린 타점 잘 따라오신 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. 제가 연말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1분기 섹터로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 있죠. 자, 이더리움 수혜주, 레이어 1 코인, 중국계 코인, 고래 집중 코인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섹터들 번갈아 가면서 계속 상승 나와주고 있죠. 하지만 아직 타이밍 못 잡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직 수익 안 나셨지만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. 여러분 지금 연초라서 좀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정보들을 제가 추려서 지금 저희 가족방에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코인 시장에서 빠른 장에는 뭐 국내 공시, 그리고 해외 공시, 그리고 이런 커뮤니티 자료, 그리고 on-chain 지표를 비롯해 이 데이터가 될 만한 지표들, 그리고 분기별 일정, 고래들, 즉 대형 투자자들이 투자에 참고하는 고래 자료까지 이런 많은 자료들을 저희 가족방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코인 시장은 빠른 장에 이렇게 정보도 정말 중요하고요. 그만큼 또 타이밍도 정말 중요해요. 이 타이밍을 잡아야겠죠. 자, 오래 보유하셔서 장기로 가실 분들은 오늘 이 디센트럴랜드 조금 더 보유하시고, 그리고 단기로 급등 수익을 내고 싶다.
이 급등 수익을 누적시켜서 좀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다, 그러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실시간으로 이런 자료 확인하시면서 확률 높은 이 진입가 공유 받으세요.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아, 더 오를 거야, 이렇게 혼자 판단하셔서 함부로 진입하시면 좀 위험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도 제가 920원까지 올라가는 걸 보고 영상을 시작했는데 지금 889원이 됐네요. 관련한 이런 진입 시기 꼭 저희 가족방으로 들어오셔서 공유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장이 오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렇게 미국의 경제활동이 둔화되는 지표들이 나온다. 그리고 채굴 난이도가 상승했다. 그리고 이 반감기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요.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고래들에 대한 이야기예요. 제가 작년부터 여러분 이렇게 지금 바닥으로 내려갔지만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어요. 이미 이 큰 손들, 세력들은 이때 바닥일 때 움직이고 있다. 우리도 대비를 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너무 완연한 불장이 와버리게 되면 그때는 이 고래들을 당해낼 재간이 없는 게 이 개인 투자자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가 빨리 정신을 차려서 대비를 해야 된다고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. 올해 1분기 중 비트코인은 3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. 하반기에는 5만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. 고래가 시장에 뛰어들었기 때문이다. 자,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 디센트럴랜드 아직 상승 끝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상승 남아있는 종목들 잘 대응하시면 충분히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장입니다. 자, 1차 진입 수익으로 완료했고요. 그 다음 2차, 3차 제가 최대한 쪼개서 이렇게 나눠놨어요. 이렇게 구체적으로 플랜을 짜서 진입할 예정이니까 저희 1분기 섹터 프로젝트에 함께 하실 분들은 저희 가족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 수백 개의 코인들의 급등을 다 잡을 순 없지만 제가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린 섹터 내에서 이 급등 종목을 찾아서 이 진입 시기를 공유해 드리는 것처럼 제가 모든 코인 투자자분들을 다 책임질 순 없지만, 하지만 저희 가족방에 계신 분들만큼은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도움을 드리고 이끌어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새는 제 계좌가 늘어나는 걸 보면서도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. 기회는 모든 시기에 오지 않는다는 거. 작년 한 해가 힘드셨던 만큼 더 망설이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가족방에서 나누도록 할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신새봄이었습니다.